예! 그래. 성대모사 한 거야? <laughs> 귀여워. 파랗게 그래. 와! 여러분 이거 봐요! 꽃이 폈어요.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네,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근데 이거 물 안 줘도 된대. 근데 왠지 주고 싶지 않아요? 이거 에임 잘 맞춰야 돼요. 이거 봐, 엄한데 주잖아. 아이고야. 나비가 놀러 왔다. 나비가 놀러 왔다요. 새는 언제 와? 여기 새집도 지어놨는데. 아이고야. 편지 왔다요. 아니, <laughs> 편지 왔다고. 조니, 오, 조니 잘 갔어? 오. 선물 뭐 주네? 자, 헐, 이게 뭐야? <laughs> 미치겠다. 아, 여기 뭐 화석이 생겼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보이지도 않아서 큰일 났다, 이거. 아이고야. 잠깐, 이거 어떡하지? 아, 좋아. 여기. 아, 좋아. 여기. 아이고야. 여기 타. 여기 조준을 잘해야 돼. 냥! 하고요. 여기, 여기. 여기에. 여러분, 돈, 돈나무 된대요. 빵! 여기에 돈을 심을 수 있대. 돈을 심으면 세 배까지 나온다던데? 구멍에 묻기. 아니, 아이고야. 같이 묻고 싶었는데. 괜찮아. 물 주자. 샤. 이것도 제가 심은 거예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어요. 뭐하니? 물 주라고. 아이고야. 어저께 소개해드리지 못한 저의 또 다른 친구예요. 아니, 말해. 제시카. 핑크크. 잠깐 시간 있어? 좋아. 너무 좋아요. 오늘은 여러분, 너굴 상점을 열기 위한 소재를 제가 알았어. 그게 끝이네? 와, 이거 봐요. 와, 여기 박물관 하나 봐. 어, 조금 앞으로 할 걸 그랬나? 오늘은 나무를 아마 일단은 이걸로 잠깐만요. 이 얘네를 일단 사십 개를 만들자. 삼십 개.
하나, 둘, 셋. 세 번씩 나온대. 아이고야. 둘, 셋. 여기 나무가 너무 많아. 나중에 뽑을 거야. 뽑을 수도 있대요. 장난이야. 둘, 셋. 여기도. 한 방에 그냥. 저기 빨리 돈 나무 빨리 돈 됐으면 좋겠다. 그쵸?
좀만 가면 나무가 계속 나와요. 이거 봐! 계속 나와!
우와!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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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헐. <laughs> 친구야, 안 도와주네. 파닥파닥. 아, 땡동. 약이 없네? 오, 그렇구나. 헉, 그런 거야? 한 방 더 쏘면 기절해? 그런 거구나. 어, 얘 봐요. 겁나 노리고 있어. 잡아! 잡아, 잡아! 뭐하네? 잡아! 안 잡아? 왜 이렇게. <laughs>
문제는 철광석이에요. 철광석 하고 빨리 얘네 죽고 뿅. 음, 많이 했어, 많이 했어. 그 모자 너무 귀엽지 않아? 대감마님 됐어, 대감마님. 아니, 조, 존이 어떻게 이런 걸 보낼 생각을 했대?
저 나무를 주자. 단단한 목재, 부드러운 목재, 철광석. 낭, 오케이. 음, 이러고 나서 마일섬으로 가보자. 아저씨! 낭. 외출할래. 여봐, 아, 이거 준 거, 이거. 이걸로 공짜로 갈 수 있대요. 마일 여행권, 이거. 이걸 해서. 아, 알겠습니다. 출발! 낭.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낭. 귀여워. <laughs> 비 온다. 어, 넌 누구니? 낭. 오케이. 아, 응. 오케이. 낭. 어, 고마워요. 어, 돌, 돌. 이거 하러 온 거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왜 비 와? 그래, 괜찮아. 나 모자 썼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니까, 파. 아이고야. 여기서, 아유, 시간이 오래 걸려. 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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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케이. 여기서 그리고, 과일을 먹으면 안 된다 그랬어. 막, 오! 나왔어. 오! 아이고야.
어, 가까이 가서 그냥 하면 되는데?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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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삽 괜히 들고 왔어. 여기서 점토. 점토는 있거든요. 나는 우리 섬에 없는 거 위주로 해요. 이게 뭐야? 어머, 너 뭐니? 어디 갔니? 없죠. 가버렸죠. <laughs> 이거는 얘를 먼저 해야 돼. 와우. 여봐, 밀리지? 이게 밀리면은 허공에 헛방, 헛방을 날린대요. 와우. 와우, 여기 어떻게 올라가나요? 왜 이 층으로 올라가는 법을 알려주지 않나요? 어? 넌 누구니? 친구야. 어디 갔니? 뭐, 이 친구 어디 갔어? 어, 여기다. 친구야. 김희. 어? 캬쿠, 캬쿠. 어떻게 알았니? 짠! 여기서 그거 할 수 있대요. 우리 섬에 올래? 이렇게. 그러면 걔가 우리 주민이 되는 거야. 더? 잠깐. 아니. 아우, 아. 아이고야, 뭐하냐. 아, 좋아. 과일을 먹고 돌을 하면은 돌이 깨져. 나는 철광석이니까 과일을 먹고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과일 먹고 돌을 도끼질 하면은 깨지니까 돌을 다 캐고 나서 으아으 앞으로 가면서 하자. 근데 돌이 세 개밖에 없죠. 여기 위에 있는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 삽을 들고요. 야자수를 팝니다. 우왕! <laughs> 대박인데? 닫아주자. 아, 아이고. 닫아줘. 닫아줘. 여기 이제 다음에 오려면은 마일리지 이천 주고 와야 된다 그랬어. 물고기도 뭔가 섬에 따라 다른가? 물고기를 한번 잡아볼까요? 낚싯대 갖고 왔어. 혹시 다른 물고기가 잡히네? <gasps> 와, 이게 뭐야? <laughs> 여기다. 뽀잉. 얘를 꼭 이렇게 눈앞에 떨어뜨려야 잡혀. 뽀잉. 봤다. 안 봤어? 여기로 가자. 아이고, 얘들아. 됐다, 됐다. 봤어, 봤어. 먹어라. 아이고. 뭐야? 헉, 잉어. 어머, 여기 우리 마을에 없는 거 되게 많아. 뽀잉. 봤어, 봤어.
잉어야? 오케이, 좋아. 조준을 잘해야 돼. 야, 좋아. 봤어. 응? 전갱이. 응. 전갱이. 응. 어우, 여기 낚시 잘 되네. 또 잉어야? 헉, 이거 뭐야? 오, 올챙이. 와우. 됐다. 봤어, 봤어. 잉어만 아니기를. 아이고야. 헉, 한 칸 남았대요. 와, 그거 한 마리 한 마리 잡고? 이래서 이 마일섬을 몇 번 와야 된다는 게 그거구나. 돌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 어? 비단잉어야. 여기 있다. 큰 거. 아이고, 어디다 던졌네? 봐라. 봤어, 봤어? 쪼잉. 찹찹찹찹찹찹찹찹찹. 와우! 돔이에요. 돔이다. 기다려봐. 바꿀래. 돌. 돌이랑 바꿔. 아, 이거랑 바꾸자. 일단 점토. 와, 끝났대요. 이렇게 다른 섬에도 막 오고 그래야 되나 봐. 와, 갈치 봐요. 갈치가 맛있지. 갈치가 비싸고 맛있어. 하나 잡을 수 있어. 낚싯대가 망가져서. <laughs> 돌아갈래. 저 친구는 일단 보류하겠어요. 응. 철광석 다 모으고 싶었는데 오늘은 안 되겠구나. 여러분 안녕.